조계종 총무원장 진우스님이 조계사 대웅전에서 백팔 배로 을사년 새해 업무를 시작했습니다. 진우스님은 제주항공 참사 희생자의 극락왕생과 생존자의 빠른 쾌유를 기원했습니다. 또 새해에는 불행한 일이 반복되지 않는 평화로운 세상이 되길 발원하며 간절한 기도를 이어갔습니다. 남동우 기자입니다.
을사년 푸른 뱀의 해 첫날인 오전 일곱 시 조계사 대웅전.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스님이 백팔 배를 합니다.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로 생을 마감한 희생자들의 극락왕생을 간절히 발원하며 한 배 올립니다. 유가족들에게 깊은 위로의 마음을 전하고 생존자들의 빠른 쾌유를 기원하며 한 배 올립니다. 다시는 이와 같은 불행한 일이 반복되지 않고 국민들과 함께 안전하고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 한 배 올립니다. 여객기 참사를 비롯해 사회 전 영역에서 상처받은 모든 이들의 마음 평화를 위해 지극한 마음을 담아 한 배 올립니다. 백팔 배를 마친 진우 스님은 대웅전에 마련된 분향소에서 헌향을 하며 희생자들의 극락왕생과 부상자들의 빠른 쾌유를 발원했습니다. 진우 스님은 지난 한 해는 국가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굉장히 힘든 한 해였다며 올해는 평안한 한 해가 되길 간절히 소망했습니다.
올해는 그러한 힘든 음, 과정을 모두 좀 어, 거쳐지고 정말 어, 평화로운, 평안한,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다시 부흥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을 합니다.
또 아무리 큰 고통도 시간이 흐르면 지나간다며 일곱 가지 선명상 방법 중 하나인 이 또한 지나가리라 쉘패스 명상을 제시하며 유가족들의 고통이 하루빨리 치유되길 기원했습니다.
쉘 패스라고 모두가 지나간다. 이제 지나고 가고 나면 곧 그러한 고통도 지나간다. 어려움도 곧 지나간다. 이제 그런 희망적인 마음을 품으라는 뜻에서 이제 쉘 패스 선명상을 제시를 또 했습니다.
고통을 감당해야 할 유가족들의 참담한 심정을 언급한 진우 스님은 살아남은 자들의 책무도 상기시켰습니다.
또 앞으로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도록 우리 살아남은, 살아있는 모든 사람들이 에, 완벽한 그러한 대비책을 또 세워야 할 그런 또 책임과 의무가 있습니다.
진우 스님은 짧은 시간 내에 난제들을 빨리 풀 수 있도록 국민적인 염원을 담아서 기도로 극복해 나가자고 당부했습니다.
을사년 올 한 해 아, 당면한 우리가 풀어야 할 숙제와 문제들이 많지만 불교, 부처님의 가르침, 우리는 따라서 또 그것을 수행을 하는 것이 그게 불자고 또 우리 수행자들입니다.
이어 총무부장 성화스님, 조계사 주지 담화스님, 이승현 신도 총회장 등과 범종루에서 타종을 하며 을사년 새해를 열었습니다. 을사년 첫날도 백팔 배로 시작한 진우 스님은 올 한 해 국민들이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선명상 운동을 전개해 나갈 예정입니다. BTN 뉴스 남동우입니다.